여행을 떠나기 전에 가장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임보 중이던 아이를 새로운 가족에게 보내는 일. 기쁘면서도 살짝 마음이 아팠습니다. 잘 가라, 똥강아지야.
강아지를 보낸 헛헛한 마음을 이번에 대만 여행에서 충전해 오겠습니다.
아니, 그런 말 있잖아요. 명절에 중화권 놀러 가지 말라고. 거기도 명절이거든요.
그것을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춘절에 대만 가기. 이번 명절에 어디 갈까 고민하다가 대만으로 결정했습니다.
이번에는 너무 아쉽게도 춘절이라 맛집 투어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잘 살다가 오겠습니다. 살아올 수 있겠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 해봐. 우리 엄마가 아, 아, 친절하시다고 칭찬하신다.
그래. 그래.
我妈说你很善良。我妈说你很善良。
대만 공항에서 시먼딩 도착했습니다.
쌀쌀한 날씨.
하나, 둘.
请看镜头。
뭘로 할까?
음.
점심 먹어야 되는데 식당 찾기가 어렵습니다.
거리.
근데 막 굳이 여기까지 찾아가서 자기 물건 다 조심하고.
대만 사람들은 춘절에 새해 운세와 기도를 드리기 위해 용산사를 찾아옵니다. 용산사 근처 화시지의 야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튀겨서 바삭하고 맛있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요.
음. 음.
그냥 찐빙이야?
춘절에도 야시장은 열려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 개구리.
아까 우리 먹었던 맛 하잖아.
대만 야시장에 가면 이거 꼭 먹어줘야 됩니다. 한국에서는 먹을 수 없는 맛인데요. 달짝지근하면서 육즙이 가득 있어요.
아담하구만.
젊을 때는 먹어도 금방 소화되니까.
위에 매실가루를 뿌려줬는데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
보여주자.
추천! 중국 물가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한국이랑 비슷해서 놀랐어요.
뭐 샀어?
왁스 폰.
앞에 주세요.
시킨 적 없는 과일 룸서비스 가는 중입니다.
룸 서비스 왔대, 룸 서비스. 다음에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먹어보시오.
춘절은 마트 푸드코트에도 웨이팅이 있습니다.
하. 버스 투어.
예스 폭진지.
오늘은 예스폭 진지 일일 투어를 예약했습니다. 예스폭 진지가 무슨 말이냐면 주요 관광지 하나씩 줄임말입니다. 예류 지질공원은 여왕바위로 유명한 곳입니다. 스펀은 소원등 날리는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스펀 폭포는 대만의 가장 큰 폭포입니다. 진과스는 과거 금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지우펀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배경지입니다.
안 그래도 사람 많은 곳인데 오늘은 춘절 효과로 엄청난 인파가 예상됩니다.
저는 여러분들 예스 폭진지 일일 투어 가이드 상 가이드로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이 더 높긴 해요. 최저시급은 보면 대만의 최저시급이 한국 돈 칠천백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알바 기준. 자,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대만의 동해바다가 짠하고 나옵니다.
예류 지질공원은 오랜 시간 침식과 풍화작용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암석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지혜가 저기서. 지혜야! 해! 우리 못 찾고 있다. 야, 엄마 여기 무슨 동남아 온 것 같다. 마치 분위기가.
저는 예스폭 진지 투어 중에 여기가 제일 좋았습니다. 수천 년 동안 바람과 파도가 깎아 만든 기묘한 돌들이 가득한 곳인데요. 마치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습니다.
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아주 그냥 바쁘다.
그냥 돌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버섯이나 신발, 동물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어, 지구, 지구발 있고 선녀 신발.
상상하는 대로 모양이 달라져요. 풍화작용으로 목이 점점 얇아지고 있는 여왕머리 바위입니다. 목은 오 년 안에 부러진대요. 제주도 느낌도 나면서 좋은 날씨 덕에 아주 재미있었던 예류 지질공원입니다.
조금씩 앉아가지고?
여기는 꼭 가보세요. 강추!
취두부 냄새가 가득한 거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비가 좋나 싶었는데 이유를 알 것 같아. 맨날 취두부 맞고 이러니까 이제
저는 사실 라푼젤에서 본 수백 개의 풍등이 떠오르는 그런 걸로 상상하고 왔거든요.
지금 뭐 쓰고 있는 걸까요? 역시 행복전도사. 뭐 쓰고 있어? 자기는?
행복한 삶을 사세요.
오케이, 놓으세요. 어디? 네, 카메라 보시고 안녕. 네.
닭날개 볶음밥도 포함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먹을 곳이 없어요. 이 길바닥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종이도 먹으면 어떡해? 자기야, 조기도 먹으면 어떡해?
버블티가 진짜 맛있어요. 이제 근처에 있는 스펀 폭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게 석가잖아요. 있는 거.
아, 이거 이거.
이게 아까 석가 맞아.
오.
안쪽에 대만에서 제일 큰 폭포 스펀 폭포가 있습니다. 이제 또 버스 타고 진과스로 이동합니다. 공휴일이라 투어버스가 진과스까지 못 들어간대요. 시내버스 타고 들어갑니다. 빨리 버스 타고 싶다.
저요.
어디 가는 거야?
지금 탄광 도시락 먹으러.
길이 너무 막혀서 근처를 몇 시간째 가는 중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벤치가 있어요. 저기 이름이
공간이 너무 좁아서 자리 싸움이 거의 올림픽 수준이었습니다.
옆에 대구에서 오신 중년 부부가 앉으셨어요. 어디서 왔냐면 스몰 토크를 시작하시더니 제 앞에 있는 가져온 고추장을 보신 거예요. 그거 좀 빌려주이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드렸더니 제 고추장으로 본인들 밥 조지시고 다음에 멀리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다른 일행 테이블까지 가서 나눠주시면서 이제 저한테 돌려주면서 하시는 말. 뭐 어차피 오늘이 마지막 여행 아닙니까?
진가스 오지 마세요. 진가스 노잼. 일방적으로 바로 곱하기 한 방에 방에 한 방.
안 판다.
방에 한 방.
판다.
아, 맛있다?
뭐 먹고 와? 아니면 아버지 너무 힘들면 커피숍에서 쉬어요. 아, 아니면 뭐 앉아서 뭐 먹어도 되고 식당에서. 뭐야, 성배야? 그치?
몰라, 내려가면 보인대.
아니 아니. 그냥 여기서 돌아갈까?
아니야, 내려봐봐.
밑에 팥이 깔려 있더라고.
만두가 단 만두?
처음 보는 음식이라 맛이 너무 궁금하네요.
어때?
겉은 전분이라 쫄깃하고 달달한 한약 맛이 나요.
어머.
춘절의 예습폭진지는 진짜 비추합니다. 택시 타고 숙소 도착했습니다. 가 아니라 야시장에 왔어요.
야시장. 그럼 조금 온천을 가지 말고.
아, 그래. 좀 늦게 해. 출발. 내일, 내일 오전에 온천 갈 거야.
하우스키핑.
어제 너무 힘들어서 오늘 일정을 여유롭게 변경했습니다.
원래 저번 주 예보만 해도 이번 주 내내 비가 오기로 했어요.
맞아.
원래 미세먼지 엄청 많아서 전망도 안 보이는데 비싸게 주고 올라갔는데.
이렇게 춤하고 큰 충이의 문이랑 해주고 이게 있는데 무료이긴 한데 그냥 사진.
이 층까지 가는 계단은 팔십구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장제스 총통 서거 당시 나이 팔십구 세를 의미합니다.
팔십구 개의 계단.
이게 뭐죠?
어, 어떤 분이 주셨어. 근데 이게 뭐래?
아니 뭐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주던데?
세계 오 대 박물관 중 하나인 곳으로 제가 너무 가고 싶어서 넣은 코스입니다. 고궁박물관은 중국 모든 역사를 아우르는 약 칠십만 점의 보물을 소장하고 있어서 도슨트 투어를 강추합니다.
보물이 워낙 많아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마다 교체해서 전시하는데 모두 보려면 이삼십 년 걸린대요.
우선 괜찮고. 와, 너무 빠른데? 부상했어.
구십일 층 야외 전망대로 나왔습니다. 지진이 잦은 대만의 가장 높은 건물인 일공일 타워입니다. 춘절에 대만 오지 마세요. 밥 먹기 너무 힘듭니다.
난 여기 앉을 건데?
다음날 공항 가기 전에 행복당 왔습니다. 버블티 맛집답게 버블티 폰도 직접 만듭니다.
아, 역시 우리 키티.
춘절 대만여행 두 줄평. 마트 푸드코트마저 웨이팅이 있어서 밥 먹기 너무 힘들었다. 그래도 Taipai 명소는 다 갔고 명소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알차고 두 배로 빡센 여행이었다. 춘절에 대만에서 살아남기 성공! 끝!